얼어 죽지 않을 만큼의 추위, 하지만 광합성은 할 수 있는 따뜻한 햇살, 여기에 미네랄 품은 거친 해풍까지. 이 기막힌 조건에서 자란 제주 겨울 양배추는 더 달고 더 아삭하며 영양분은 지독하게 농축되어 있습니다. 지금 놓치면 다시 1년을 기다려야 하기에 오늘 정말 부지런히 준비해봤습니다. 양배추의 성지는 제주도 서쪽 끝 한림과 대정이라는 곳입니다. 이곳은 겨울 내내 불어오는 매서운 북서풍을 정면으로 맞는 곳이긴 하지만 얼어 죽지는 않을 만큼만 추워서 한겨울의 평균 기온이 영상 3도 안팎을 유지합니다. 양배추의 입장에선 이러다 얼어 죽겠다 싶어서 살아남으려고 몸속의 전분을 당으로 바꿔버립니다. 얼지 않게 수분도 줄이니까 몸속의 수분이 진한 설탕물처럼 달아져서 10에서 12 브릭스까지 달콤해집니다. 또 해풍이 불어대니까 부러지지 않으려 조직이 치밀해져서 식감은 아삭해집니다. 영양소도 진하게 농축이 되어서 비타민C, 글루코라파닌, 비타민U, 포도당, 그 외의 영양소들이 온화한 환경에서 자란 양배추보다 밀도가 높습니다. 양배추가 추위를 버티며 악착같이 모은 영양소는 크게 두 가지 역할을 합니다. 바로 수리와 방어입니다. 첫째, 천연 위장약이라 불리는 비타민 U입니다. 이 성분은 우리가 버리는 심지에 가장 많이 농축되어 있는데요. 맵고 짠 음식에 헐어버린 위 점막에 새살이 돋게 하는 강력한 재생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에 지혈작용을 하는 비타민 K까지 합세해서 위장의 상처를 덮어주는 반창고 역할을 합니다. 둘째, 암을 막아내는 방패, 글루코라파닌입니다. 추위를 견디려고 비축한 이 성분은 우리가 씹어먹는 순간 설포라판이라는 강력한 항암물질로 변신합니다. 위암의 원인인 헬리코박터균을 억제하고 몸속의 염증과 암세포가 자라지 못하게 막아주는 경비원 역할을 합니다. 양배추의 초록빛 겉잎에는 베타카로틴과 철분이, 하얀 속잎에는 비타민C가, 심지에는 비타민 U와 비타민 K가 몰려 있습니다. 양배추의 맨 바깥쪽, 지저분한 겉잎은 떼버리고 4등분이나 8등분으로 갈라서 혹은 먹을 만큼만 잎을 떼내서 녹차 우린물에 1, 2분간만 담가 놓으면 농약은 제거가 됩니다. 비타민C나 비타민 U는 수용성이라 물에 오래 담그지 않는 것이 좋으며 특히 천연 위장약이라 불리는 비타민 U를 지키려면 끓는 물에 데치지 말고 찜기에 약 2, 3분간만 쪄서 먹습니다. 양배추 심지에 비타민 U가 몰려있으므로 심지를 버리지 말고 얇게 저며서 생으로 먹거나 살짝 쪄서 드시면 됩니다. 비타민C가 많은 하얀 속잎은 생으로 샌드위치나 샐러드에 이용하시고 베타카로틴이 많은 초록색 겉잎은 기름에 볶아 드시면 좋습니다.
하지만 식이섬유가 많아서 위장에서 소화가 안 되고 장으로 내려가서 가스가 찰 수도 있으므로 위가 약하거나 특히 갑상선이 안 좋으면 꼭 익혀 드셔야 합니다. 또한 앞선 영상의 브로콜리처럼 양배추에도 설포라판의 원료가 들어있습니다. 당연히 양배추도 잘게 채 썰어서 10분에서 30분 그대로 방치해두는 것이 설포라판을 최대로 얻는 방법입니다. 상추줄기에 들어있는 하얀 진액이 수면 마취제라면 양배추는 천연신경 안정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달콤한 겨울 양배추를 먹으면 인슐린이 분비되면서 트립토판을 뇌로 보내주고, 뇌로 들어간 트립토판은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이 되었다가 밤이 되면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으로 바뀌게 되거든요. 불면증이 있으시면 달콤한 겨울 양배추 추천드립니다. 양배추 당근 토마토 웜 샐러드. 재료 준비. 양배추 4분의 1통, 당근 2분의 1개, 방울토마토 5알 정도, 올리브유, 소금, 검은깨와 쪽파. 만드는 법. 양배추는 얇게 채 썬 뒤에 바로 요리하지 말고 40분간 실온에 둡니다. 팬에 올리브유를 넉넉히 두르고 채 썬 당근을 약불에 볶다가 소금을 약간 뿌려 간을 맞추고, 당근이 반쯤 익었을 때 반으로 자른 방울토마토를 넣고 같이 볶아줍니다. 채 썬 양배추 위에 당근과 방울토마토 볶은 것을 올려줍니다. 통깨 또는 검은깨, 쪽파 송송 썬 것을 올려주세요. 파슬리 가루나 견과류를 올려도 좋습니다. 양배추 사과 동치미. 재료 준비. 양배추, 무, 사과, 배, 쪽파, 홍고추, 마늘, 생강, 생수, 천일염. 만드는 법. 양배추는 녹차 우린물에 2분간 담궈 농약을 제거하고 맑은 물에 헹군 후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양배추, 무, 사과, 배는 먹기 좋게 나박 썰기합니다. 마늘과 생강은 다지지 말고 채 썰거나 편으로 썰어 준비합니다. 생수에 천일염을 녹여 약간 짠 듯하게 간을 맞춘 뒤 재료에 부어줍니다. 색감을 위해 쪽파와 홍고추를 띄워주세요. 실온에서 하루 정도 익힌 뒤 냉장 보관하세요. 비타민 U와 유산균, 무의 소화효소가 국물에 가득 우러납니다.
겨울 양배추의 귀한 영양을 놓치지 마세요. 다음에는 더욱 귀한 내용으로 꾸며볼게요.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빠르게 받아보세요.